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냐면요. 눈 재수술, 쌍꺼풀 수술에 대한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 이 후기 영상을 찍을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 수술에 대한 막 그런 권장 영상이 아닌데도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고, 음, 그냥 저의 개인적인 후기 영상이고 저는 그냥 이렇게 했어요 이런 영상인데도 제가 후기를 올렸다는 것만으로 당연하게 외모 평가를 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 지난번 앞트임 복원 <laughs> 때 너무 세게 당해서 아 이거 영상을 올릴까 말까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셔가지고 고민 끝에 영상을 찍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영상은 절대 절대 성형을 권장하는 영상도 아니고요. 의료 광고 영상도 아니고요. 협찬 받은 거 절대 아니고 제 돈 주고 제가 직접 수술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냥 저의 개인적인 후기를 담은 영상이에요. 그래서 저는 정보 공유, 뭐 병원 정보라던가 선생님 정보라던가 그리고 정확한 금액이라던가 이런 거를 의료법상 공유를 드릴 수 없고요. 힌트도 드릴 수 없습니다. 어, 유추를 할 수 있는 그런 힌트를 드리는 것조차 의료법 위반 사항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디엠을 주신다던가 메일을 주셔도 저는 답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의료법이 정말 정말 훨씬 벽이 높아요. 병원을 유추할 수 있는 힌트도 안 되고 어, 제가 뭐 상담을 받는 장면까지는 괜찮지만 그런 병원 보기라던가 병원 정보가 나와 있는 뭐 찜질팩이라던가 병원을 유추할 수 있는 내부가 나와서도 안 되고 뭐 정확한 금액도 알려줘서는 안 되고 제가 요번에 다 알아봤는데 안 되는 게 진짜 너무 많아서 그냥 아, 안 되겠다. 그냥 입을 싹 닫아버리자. 그래서 앞트임 복원 때도 저는 정보 공유를 드린 적이 없는데 자꾸 제가 어디서 했는지 다 안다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정보 공유를 드린 적이 없습니다. 제가 한 병원이라고 알고 가셨는데 제가 한 병원이 아닐 수도 있어요. 법적인 문제라서 서운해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제일 답답한 부분이라서 저한테 서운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고! 공통적으로 많이 들어왔던 정보들은 이렇게 핸드폰 메모장에 정리를 해왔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어, 쌍꺼풀 수술이 재수술이에요. 그리고 눈매 교정까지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첫 수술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첫 쌍꺼풀 수술은 한 십오 년 전에 했습니다. 어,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넘어갈 때 어, 그쯤에 했고요. 첫 쌍수 방법은 부분 절개를 했고요. 당시에는 부분 절개랑 앞트임까지 같이 했었고 그때는 한 백만 원 초반대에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는 제가 거주하고 있던 지방에서 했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제가 앞트임 복원을 했죠. 이 년 전에 앞트임 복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앞트임 복원을 한 병원에서 재수술을 했는지 궁금해 하시는데 어, 아닙니다. 앞트임 복원을 한 병원에서 재수술을 할까 하고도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실장님한테 연락을 하기도 했었는데 어... 실장님하고 얘기도 나눠봤고 제가 그 병원 그런 후기들도 찾아보고 했는데 쌍꺼풀 재수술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번 수술은 다른 병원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일단 재수술을 하게 된 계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쌍꺼풀 수술을 한다고 했을 때부터 그리고 했다고 한 이후로 많은 분들이 어, 쌍꺼풀 수술 했잖아, 쌍꺼풀 있었잖아, 왜 했어? 라는 말을 정말 많이 했는데 일단은 쌍수하기 전날 밤 눈을 보여드릴게요. 이랬습니다. 쌍꺼풀이 거의 실종 상태였어요. 이게 작년? 한 재작년쯤부터 쌍꺼풀이 차츰차츰 라인이 얇아지기 시작하더니 거의 실종 상태에 이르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그냥 단순히 라인이 얇아지는 게 아니라 이 눈두덩이가 이렇게 처지는 거 있죠. 눈이 이렇게 묵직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눈이 되게 무겁고 답답한 느낌? 그래서 뷰러를 해도 뷰러가 잘 안 먹는 느낌? 일단은 그냥 눈을 떴을 때 눈이 너무 무겁고 묵직하니까 그 피로감이 너무너무 심했고, 그리고 제가 몰랐는데 눈을 이렇게 뜰 때 이 눈의 힘으로 뜨는 게 아니고 힘이 부족하다 보니까 눈썹? 이마로 자꾸 이렇게 눈을 떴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위를 볼 때 지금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잘 보는데 그때는 이렇게 봤던 거예요. 아무튼 눈두덩이 살이 처지기 시작하면서 쌍꺼풀 라인을 침범을 하면서 쌍꺼풀이 얇아지면서 그렇게 눈 모양이 바뀌어서 수술했다. 그리고 제 수술 방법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 어, 제가 상담을 총 두 군데를 돌았거든요. 많이 돌지 않았어요. 제가 지방에 살다 보니까 총 두 군데만 갔는데 그 두 군데 모두 완전 절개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어, 근데 안 그래도 저는 완전 절개를 해야 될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이 있었어요. 이렇게 눈을 똑바로 떴을 때 이 살이 이렇게 제 눈을 덮는 게 이 살이 이렇게 <laughs> 눈동자를 가리는 게 보였거든요. 그래서 놀랍진 않았습니다. 첫 수술도 부분 절개했는데 완전 절개 뭐 요즘 의학 발달했으니까 뭐 완전 절개 괜찮겠지? <laughs> 뭐 무섭지 않았어요. 그리고 재수술 비용은 정확한 금액은 제가 말씀은 못 드려요. 얼마다라고 언급하는 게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대충 뭉뚱그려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백만 원대였습니다. 저는 사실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괜찮다 였어요. 사실 제가 첫 수술을 십오 년 전에 했잖아요. 그때보다 지금 물가가 많이 올랐는데 어? 재수술에 눈매 교정까지 있는데 이백만 원대다? 어?
그럼 내가 생각했던 것보단 양호하다. 저는 한 삼백만 원대 정도 나올 줄 알았거든요. 한 이백만 원대면 생각보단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술한 라인은요, 저는 사실 원래 처음 수술했던 라인이 좀 꽤 화려했던 라인이었어서 세미아웃 라인을 원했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병원에서도 세미아웃 가능하지만 윗트임 해야 된다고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병원에서도 세미아웃 하려면 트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앞트임 복원해놓고 또 트임을 하면 분명 후회할 거다. 인아웃으로 조금 화려하게 가자. 아, 뭔가 선생님 말하는 게 뭔가 되게 신뢰가 가서 두 번째 병원에서 했는데, 그래서 저는 인아웃으로 자연스럽지만 화려한 인아웃 라인으로 했습니다. 요새는 뭐 이거 높이도 뭐 칠 밀리미터, 뭐 몇 밀리미터 뭐 이렇게 있다면서요. 근데 전 높이는 몰라요. 그냥 상담 갔을 때도 그렇고 수술 당일에도 그렇고 라인을 진짜 한 다섯 번씩 잡아주셨거든요. 근데 사실 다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몇 번씩 잡아준 라인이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아, 선생님이 알아서 잘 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리고 마취는 마취도 선생님들 병원마다도 다 다르거든요. 그냥 맨정신에 부분 마취만 하고 수술을 하는 케이스도 있고, 아예 진짜 수술 끝날 때까지 푹 재워버리는 아예 완전 수면 마취도 있고, 잠깐 재우고 부분 마취하고 다시 이제 중간에 깨워서 라인 계속 볼 때마다 눈 떠보세요 하는 그런, 그런 부분 수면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부분 수면이었어요. 근데 진짜 잠깐 재워요. 한 일, 이 분? 잠드는 것도 아니고 잠깐 해롱 해롱? <laughs> 그냥 이거 부분 마취 주사가 진짜 아파요. 그러니까 그거 아프지 말라고 잠깐 해롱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자고 어느 순간 눈 떠보세요 이래요. 눈 떠보세요 이러면은 이렇게 떠요. 그럼 라인 보고 다시 감으라 그러고 그 눈 떠보세요를 한 오십 번가량 반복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꼼꼼을 지나쳐서 약간 <laughs> 집착 수준으로 그 눈 떠보세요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 왼쪽 눈보다 오른쪽 눈이 조금 더 어려운 눈이었던 것 같아요. 이쪽 눈이 조금 계속 이제 묶었다 풀었다 한 건지 뭔지 아무튼 계속 이쪽 눈이 조금 더 무언가 절차가 <laughs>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당연히 그러면 붓기도 멍도 훨씬 많이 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무슨 주사를 놔주시는 거예요, 중간에. 그래서 뭐지? 이러고 있었는데 물어보진 않았거든요. 아, 이거 붓기랑 멍 덜 들라고 놔드린 거예요? 했거든요. 근데 이쪽 눈에만 놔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오른쪽 눈이 붓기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몇 번 이제 앉아보세요, 누워보세요 이러면서 라인을 계속 보세요. 그러고 나서 됐다 이러고 선생님 나가셨는데 나가시다 말고 다시 들어오셔서 이렇게 눈을 보시더라고요. 진짜 그 정도로 꼼꼼한 선생님은 진짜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흉터랑 붓기 관리 이런 거 물어봐 주셨는데 완전 절개라서 흉터는 오래 갈 수밖에 없는 것 같고 사실 흉터랑 붓기는 시간과의 싸움이라고 생각을 해요. 초반부터 심각하게 눈에 띄는 그런 흉터와 붓기가 아닌 이상은 시간과의 싸움이라는 걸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딱히 무슨 엄청난 관리를 한다기보다는 그냥 그러려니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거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초반에 한 일주일 정도는 성형외과 근처 약국에 가면은 항상 파는 붓기 세트가 있어요. 일주일 어치를 사서 일주일 정도는 먹어줬습니다. 그리고 병원 고르는 기준에 대해서도 정말 많이 궁금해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제가 뭐 앞트임 복원도 그렇고 <laughs> 쌍꺼풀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성형도 좀 복불복이잖아요. 근데 다 좀 잘 된 것처럼 보이니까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많이 검색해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뭐 하나에 꽂히면 진짜 몇 날 며칠 거의 잠을 안 자다시피 하면서 <laughs> 계속 검색해요. 진짜. 사실 내가 알아보지 않고 쉽게 탑승하려고 한다 그러면 안 됩니다. 계속 계속해서 알아보고 상담 받아보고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처럼 지방에 사는 분들은 어 여기저기 상담을 계속 받으러 다니는 게 사실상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플 같은 거를 많이 이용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광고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터득한 팁이 있다면 쌍꺼풀을 기준으로 요즘엔 쌍꺼풀이 라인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인라인, 인아웃라인, 세미 아웃라인, 아웃라인 이렇게 라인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요즘에는 쌍꺼풀도 어느 병원이 쌍꺼풀을 잘한다더라 이게 아니라 어떤 선생님이 이 라인을 잘한다더라, 어떤 선생님이 이 트임을 잘한다더라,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선생님마다의 장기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성형외과 선생님이라고 해서 무조건 눈, 코 다 잘하는 것도 아니에요. 눈은 잘하지만 코는 약간 애매한 경우가 있고, 코는 잘하지만 약간 눈은 별로인 경우가 있고, 눈도 트임은 잘하는데 쌍꺼풀은 별로인 경우가 있고 약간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어떤 눈 모양을 가지고 싶은가 그거를 먼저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준을 세우고 보다 보면은 정보가 나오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어플들을 보다 보면은 후기를 보지 마시고 그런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는 게시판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데 보면은 제가 아까 저는 원래 세미 아웃라인을 하고 싶었다고 했잖아요. 이벤트나 후기를 보지 말고 그런 게시판 같은 데를 보면은 세미아웃 상담 갈 건데 병원 리스트, 원장님 뭐 리스트 체크 좀 해줘.
뭐 이런 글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댓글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오, 리스트 뭐 잘 추렸네, 뭐 이런 것도 있고, 여기 이 원장님도 잘한대, 한번 체크해봐봐, 뭐 이런 댓글들도 있거든요. 근데 뭐 그게 바이럴일 수도 있어요. 근데 보다 보면은 오, 세미아웃은 이 병원이 유명해? 인아웃은 이 병원이 유명해? 이렇게 좀 추릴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 내가 뭐 자연스러운 라인을 원한다? 그럼 약간 그런 식으로, 뭐 화려한 걸 원한다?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렇게 제가 말한 거를 좀 이렇게 삼아서 그런 식으로 정보 서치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의료법상 정보 공유를 못 하잖아요, 사실상. 그래서 유튜브는 약간 생생 후기 같은 거, 약간 쌍수 브이로그 같은 거 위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절개를 하면 얼마나 붓고 실밥을 언제 풀고 붓기가 어느 정도 가는지 참고할 수 있게, 가늠할 수 있게 그런 거를 보는 데 좋고, 그리고 유튜브에서 내가 진짜 정보를 찾고 싶어? 그러면은 어, 저 같은 후기 영상 올리는 사람들 말고 병원에서 하는 의사 선생님들이 하는 유튜브를 봐야 돼요. 사실 자기가 자기 이름 걸고 하는데 다 자기 다 잘한다 그러잖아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그 병원, 그 병원 후기를 일단 다 찾아보세요. 그런 식으로 유튜브도 참고를 해보고 어플도 참고를 해보고 커뮤니티도 참고를 해보고 그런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다 참고해보고 상담 받아보고 제일 중요한 건 병원 가서 직접 라인을 많이 많이 잡혀보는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같은 세미아웃이고 아무리 같은 인아웃이어도 선생님들마다 라인 잡아줬을 때 눈 모양이 진짜 달라요. 정말 달라요. 저는 꼴랑 두 군데밖에 안 가봤지만 그 두 선생님이 딱 잡아줬을 때 모양이 정말 달랐어요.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병원을 고르는 기준, 병원의 친절도입니다. 사실 요즘 시대에 성형외과, 피부과 단순히 정말 그냥 의료업만 진행하는 곳일까요? 서비스와도 굉장히 긴밀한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데스크, 상담 실장님, 그분들의 태도가 이 병원을 갈지 말지를 정하는 요소가 되는 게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요. 아무리 실력 좋은 의사 선생님이 있다 해도 데스크 직원분들, 수술방 직원분들, 뭐 상담 실장님, 그분들의 태도가 병원의 이미지를 깎아먹는 게 정말 많거든요. 내가 솔직히 성형외과나 피부과 가서 천 원, 이천 원 쓰고 오는 거 아니잖아요. 뭐 쌍꺼풀 수술만 해도 백만 원, 이백만 원이 뭐 네 집 개 이름도 아니고 진짜 한 사람 월급 작은 돈이 아닌데 그렇게 내가 큰 돈을 쓰고 오는 건데 막, 막 이렇게 귀빈 대접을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기분 나쁘게 한다? 나를 이렇게 누가 봐도 좀 이렇게 불친절하게 하는 그런 병원은 굳이 굳이? 굳이 갈 필요가 없다. 왜냐면 그런 병원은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수술 이후에 문제가 생겼을 때 더 하면 더 했지 덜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때문에 처음에 갔을 때 딱 느끼잖아요. 접수할 때 이미 느끼잖아요. 굳이 내가 내 돈 써가면서 불친절한 곳에서 수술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잘한다고 유명한 곳이라고 해도. 그리고 또 세 번째, 많이들 그런 말 하잖아요. 무조건 개인 병원에서 해라, 뭐 대리수술 때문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개인 병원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잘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뭐 개인 병원도 좋겠지만은 대형 병원이어도 선생님들마다 전문 분야가 다르면 괜찮은 것 같아요. 만약에 한 병원에 선생님이 다섯 명이 있어. 그러면 한 명은 코 전문, 한 명은 눈 전문, 한 명은 뭐 윤곽 전문, 한 명은 뭐 지방 전문, 약간 이런 식으로 전문 분야가 다른 거예요. 그런 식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사실 앞트임 복원도 그렇고 쌍꺼풀 수술도 그렇고 개인 병원에서 안 했거든요. 근데 저는 되게 만족스러워요. 굳이 꼭 개인 병원에서 해라 라는 그런 의견에는 약간 동의하기 어려운 바입니다. 그거는 약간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한 병원 고르는 팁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당부의 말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한테 뭐 힌트라도 주세요 라고 디엠이나 메일을 주셔도 저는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음, 단순히 뭐 화장품 공유도 아니고 수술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더욱 조심스러운 게 있어요. 예전에 앞트임복원 후기 영상을 올렸을 때 너 수술 잘 된 거 자랑은 하고 싶고 정보 공유는 하기 싫어? 너 지금 눈 못 같으니까 병원 거르게 빨리 정보 내놔 라는 등 되게 입에 담기 힘든 그런 댓글들, 디엠들 정말 많이 받았어요. 이게 그냥 단순히 화장품이나 정말 단순한 그런 문제가 아니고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 수술이다 보니까 더 정보 공유를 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많은 분들이 저를 믿고 화장품도 구매를 하고 하시는 걸 아는데 저를 믿고 만약에 병원에 가셨는데 만약에 수술 결과가 원하는 대로 안 나온다면 그거는 그때 가면 그건 어떡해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눈매도 다르고 타고난 살성도 다르고 한데 거기에 들어가는 뭐 수술 방법도 다를 테고 그에 따라 수술 결과도 다를 테고 만족도도 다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정보 공유가 법적으로도 금지되어 있기도 하고 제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절대 절대 병원에 대한 정보는 드릴 수가 없고 드릴 생각이 없습니다. 서운하게 생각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 후기 영상을 올렸다고 해서 저의 외모 평가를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어쨌든 이 영상이 눈 재수술을 생각하고 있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또 어, 병원을 골라야 하는데 어떻게 골라야 할지 막막한 분들을 위해서 올린 영상이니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 안녕!